아무래도 표정이나 동작이 좀 작아서
그러니까 이렇게 확 몰입해서 집중해서 보기는 좀 힘든 것 같고.
그냥 별 감동도 없었어요.
그 전까지는 막 스마트폰 이런 걸로 봤었잖아요. 근데 보다가 이제 직접 보니까 영상에서는 그냥 <laughs> 생각 없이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뭐 배우들의 감정도 다 느껴지고 호흡까지 막 들리는 것 같아서 되게 생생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런 거는 안 보신 분들은 못 느끼실 것 같아요. 저 정말 너무 감동받아서 <laughs> 지금 눈물이 가시잖아요.